예, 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이 사월 이십팔일 어, 목요일입니다. 어, 이제 내일이면 어, 어, 이번 사월 달도 이제 모두 마무리가 되는데, 어, 지금 현재 시간은 지금 다섯 시 삼십육 분, 음, 최근에 이제 시장 상황에 대해서 어, 개인적인, 어, 좀 일정이 좀 바빠서, 어, 이 업데이트를 못했는데, 어, 오늘 일단 한 십오 분 정도 시장 전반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 썸네일에 동트기전이 가장 어두운 것, 어, 그리고 최근에 올린 내용들은, 어, 대부분, 어, 빅 스텝이나 뭐 자이언트 스텝 뭐 이러면서 어, 시장이 상당히 지금 힘겨운 모습을 보였잖아요. 어, 근데 이제 거기에, 에, 대응 말자. 어, 지수가 굉장히 어려운 모습이지만, 어, 오늘 썸네일에 올리는 것처럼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두운 거예요. 그러니까 최악의 국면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데, 에, 여기서는 이제 포기하면 안 되고 좀 더 집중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아, 현명한 투자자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어, 그래서 현장에서는 포괄적으로 매도 관점 아니다. 그리고 이제 지수가 반전을 보이면서, 어, 그동안에 간간히 소개해드린 원자재 관련, 뭐 오늘도 뭐 센 종목군들이 사실은 많이 나왔는데, 이런 것들이 약간 숨고르게 하지만요. 그러나 원자재 가격의 안정에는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아직은 뭐 원자재 고공행진이 예, 뭐 단계에 잡히기는 어려운 그런 환경입니다. 결론은 뭐냐면, 어, 시장이 바닥을 만드는 이런 진통의 과정이고, 그리고, 어, 개별의 원자재 관련주들은, 어, 간헐적 반복적 급등이 나오는 시점이니까 중기 투자 관점에서의 업종 대표주를 보유하신 분들은 조금 여유 있게 보시거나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될 것이고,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제 개별 종목군들을 탄력 있게 대응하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지금 현재 그 시장 현황 간단히 지금 살펴보면은요, 어, 지금 전개되는, 어, 유럽의 닥스 지수를 비롯해 유럽 시장은 전반이 어, 일 점 오 퍼센트 전후에, 그러니까 이제 유럽 시장이 전부 다 강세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미국의 선물, 선물의 흐름, 즉 시간의 선물이 거래되잖아요. 어, 시간의 선물도 지금, 어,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사팔, 아, 그리고 이제, 에, 그 나스닥 백은 어, 이 퍼센트가 넘는, 어, 이런 급등세가 전개됩니다. 그래서 역시 우리 시장이 이제 어제 하방 경직의 모습을 보이고 오늘 반전의 모습, 물론 이제 코스닥은 조정의 모습이지만, 어, 뭐 코스닥 시장도 어, 무리 없이 안정을 찾을 것입니다. 뭐 거래소만 찾고 코스닥은 안 찾고 이런 부분은 나오지 않으니까요. 어, 그리고 참 진짜 답답한 현상, 그러니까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이런 미국의 급격한 긴축, 금리를 영 점 칠오까지 올리지 않겠냐, 아, 이런 시각들이 나오면서, 어, 지금, 어, 환율이 진짜 너무 고공행진을 하죠. 그 환율이 고공행진하면 외국인은 매도할 수밖에 없어요. 일반적인 논리로는. 외국인 매도가 계속 전개되는 부분인데, 사실 외국인 매도보다는 어, 기관의 매도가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움이 좀 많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요 지금 위, 이 우리가 원달러 환율 오늘 뭐 오늘도 급등의 모습이에요. 근데 요, 요거는 그러면 이제 미국의 지금 급격한 긴축, 어, 금리 인상을 아주 강도 높게 전개할 것이다. 그래서, 어, 환율이 오르는데 이건 우리 것만 그런 게 아니라요. 지금 보시는 환율은 위안 환율이에요. 위안 달러. 어, 그래서 이게 중국 위안화도 지금 뭐, 어, 급등의 모습, 어, 요런 모습을 보이고, 우리 원화도 오늘 보면은 뭐, 어, 천이백칠십이 원이죠. 이거는 이제 우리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어, 저기 막 일본의 엔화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달러가 이제, 예, 초강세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 모습이 보여서, 어, 이 시장의 안정을 찾는데 어떤 바로미터라고 볼 수 있는 외국인 수급이 조금 꼬이고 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도, 어, 오늘 시장의 반전은 좀 의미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는 너무, 어, 염려하지 말자. 아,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금 저기 막 주요 종목군들 간단히 이렇게 보면은 이제 거래소 시장부터 이제 주요 종목군들 봅니다. 그럼 최근에 좀 안정을 찾는 게 이제 삼성전기죠. 어, 바닥에서, 어, 요 삼성전기의 주가를 이렇게 보면은, 어, 바닥에서 이제 이 지금 이, 요거는 이제 월봉이에요. 월봉으로 보면은 저점을 잘 다지는 모습이고, 어, 일봉의 모습을 보면은, 어, 이미 이제 삼월의 저점보다는 좀 높은 가격에서 조금씩 조금씩 안정을 찾습니다.
어, 삼성전기의 기판이라든지 또는 카메라, 어, 또는 이제 그 엠엘씨씨 이런 부분은 상당히 긍정적이니까요. 어, 지금 자리에서는 어, 이 매도 관점 아니에요. 조정받으면은 좀 여유 있게 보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이제 많이 이제 어려운 가운데 예, 엘지이노텍은 굉장히 좋다고 했잖아요. 어, 주가 이제 많이 오르면 당장 뭐 좋은 얘기들이 나오죠. 그러나 엘지이노텍의 모습을 보세요. 제가 예전에 방송할 때 요 저기 삼월 어, 말경 요때 이제 예, 이거 좀 물량 덜어내는 게 좋습니다. 아, 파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항상 그런 거예요. 지금 지수 많이 빠지니까 시장 막 위험하다 막 어, 이런 불안감을 많이 부추기는데 대래 지수는 지금 안정을 찾고 있죠. 엘지이노텍은 잘 올라갔으니까 뭐 누구든지 엘지이노텍은 앞으로 더 갑니다 했지만 대래 조정을 받죠. 어, 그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해야 돼요. 근데 이제 엘지이노텍도 이제 고점 대비 많이 밀렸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내일 정도면은 이제 단기적으로 들어갈 만한 이런 모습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대형주 전반의 모습들, 어, 특히 이제 요 엘지전자, 엘지전자, 엘지전자의 주가도 저점을 잘 만들어니까요. 이런 업종 대표주, 이런 것들은 좀 여유 있게 보시면 무난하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중소형 개별, 어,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저기 뭐 철강이라든지 뭐 이런, 어, 곡물이라든지 뭐 이렇게 해서 예, 이런 주식들이 잘 올라가잖아요. 오늘도 동일제강이 상한가 쳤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거 벌써 바닥에서 한 삼 일 뜨면서, 어, 거의 뭐 한, 어, 어, 오십 퍼센트 뭐 육십 퍼센트 이렇게 막 급등의 모습이 나오니까 굳이 우리가 투자를 하는데, 에, 투자를 양분하지 않습니까? 대형주 위주, 어, 중소형주 위주. 그래서 양쪽으로 분리해서 대형주는 물량을 조금씩 모아나가는 특정 종목을 선정해서 가령 뭐 네이버나 카카오나 전기나 엘지전자나 이런 것들. 오늘 또 화학주도 일제히 반전의 모습이 전개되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바닥권을 만드니까 대형주들은 여러분들이 특정 종목 한두 개를 매집하는, 어, 좀 여유 있게 보는 거. 그리고 이제 이런 철강이라든지 금속이라든지 또는 곡물이라든지 이런 주식들은 관심이, 예, 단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이제 매트릭스를 이제 그 내일의 관심 종목, 어, 굳이 이제 구분한다면 이렇게 딱 압축을 시켜놓고 이제 보고 있는 거죠. 여기 보면은 거래소 시장에서는 지금 원자재 관련 뭐 비철금속이나 이런 것들, 어, 그 중에서 이제 황금 에스티라고 해요. 황금 에스티.
합금강 관련인데, 이 황금 에스티의 주가는 어, 지난번에 동일, 에, 오늘 상을 친 동일 제강을 소개할 때도 같이 언급을 한번 드렸는데, 에, 요, 저기, 마, 황금 에스티는 어, 원자재 고공인증과 더불어 또 펀더멘탈도 괜찮은 회사예요. 어, 그래서 이제 최근에 조정 잘 받았으니까 요 황금 에스티 이런 것들은 이제 단기적인 공략이 필요하다. 아, 또는 이제 최근에 조정을 약간 깊게 받은 조일 알루미늄, 어, 조일 알루미늄 이것도 이제 스팟이죠. 단기로 한번 빵 뜨면은 thank you 하고 정리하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요 지금 비철금속에서 이제 황금 에스티 아니면 이제 조일 알루미늄, 기타 뭐 굉장히 종목이 많은데, 에, 그거 뭐 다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어, 그리고 이제 지금, 아, 이 펄프 가격, 이것도 원자재죠. 원목이라든지 펄프. 그 무림 페이퍼 있잖아요. 무림 페이퍼. 이 무림 페이퍼를 갖다가, 아, 단기로, 단기로 이제, 예, 관심이 좀 필요하다. 이런 것들은 변동이 커요. 올릴 때 확 올라지면 내릴 땐 또 콱 꼬꾸라진다고. 근데 이 정도 조정받으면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 철강에서도 선별적으로. 가령 이제 동일철강은, 동일제강은 뭐 오늘 상한가 들어갔으니까 그거 뭐 하마 엊그저께 소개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그런 것들. 그리고 지금 조정받는, 아, 이런 이제 무림 페이퍼 이런 것들이 이제 관심이 있고, 이게 제가 지금 보는 종목이 다 마찬가지예요. 음식료에서 뭐 한성 기업이라든지, 예? 그리고 어, 요, 저 뭐 씨제이 씨푸드라든지 이런 것들도 단기 관심이 필요한 그런 기업들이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코스닥 시장, 코스닥 시장의 관심 종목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대형주에서는 이제, 에, 지금 최근에 보면은 이제 셀트리온이, 거래소 시장의 셀트리온이 이제 안정을 찾는 모습이죠. 그래서 셀트리온 갖고 계신 분들 너무 염려 말고 여유 있게 지켜보면 되겠다. 아, 이제는 이제 점진적 반전이 전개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코스닥 시장에서는 어, 가령 뭐 이제 요 수산물 관련, 예, 중국의 봉쇄로 인한, 아, 수산물, 중국에서 우리가 수입하는 수산물들이 여러, 여러 품목이 있는데, 에, 근데 이제 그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감소돼서 들어와요. 그러니까 요즘 중국 봉쇄, 그러니까 물류에 약간, 아, 로드가 걸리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이제 신라 에스지, 예, 신라 에스지가 아, 요 단기 투자 관점에서, 야, 오르면 세게 오르고 조정받는 게 조정이, 어, 삼 일간 잘 받은 모습이네요. 그래서 이제 이런 주식들을 이제 관심을 갖자, 아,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대창스틸, 예, 대창스틸. 그러니까 이제 코스닥에서는 신라에스지, 대창스틸. 사실 이거 다 여기, 여기 있는 거 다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데, 에, 그런 뭐 한도 끝도 없죠. 그러니까 제가 특정하게 종목을 선정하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오늘, 어, 오토맨, 오토엔, 이 오토엔이 오늘 초반에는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어, 조정의 모습을 보였는데, 에, 이 오토엔의 주가가, 어, 시간에서도, 예, 그렇게 좀 시원찮네요. 근데 이제 이 오토엔도 이제, 예, 다시 저점을 만드는 이런 국면으로 전개됩니다. 그래서, 어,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이런 종목군들을 주의 깊게 잘 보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결론 드립니다. 시장 분위기는 험악해. 에, 지금 지수가 여러분 조금 떴다 그래서 그러면 시장이 계속 올라 그러지는 않아요. 다시 조정받을 소지가 있어요. 어, 이렇게 이제 오늘 하루 뜬 거죠. 사실은 거래소 시장 기준으로. 그리고 얘는 이제 좀 들고 또 밀리고 하면서 이제 저점을 만드는 이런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대형주들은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포괄적으로 얘기하면 웬만하면 파는 국면 아니야, 지금. 업종 대표주들은. 어, 그래서 조금씩 모아가는 전략, 조정받으면. 어, 그리고 어, 이 대형주가 올라가면은 원자재 관련주들이 약간 주춤할 수 있잖아요. 하루 이틀 탁 치고 올라가는 사이에. 그건 이제 숨고르기 가죠. 어, 근데 원자재 가격은 단기에 잡히지 않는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단기에 잡히지 못해요. 그러니까, 어, 결론은 원자재 관련 이런 곡물이라든지 뭐 사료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 농산물, 수산물, 어? 어, 또 엊그저께는 저기 뭐 대성에너지가 상치고 막 이런 모습들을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원자재 관련 섹터에 있는, 아, 이런 기업들은